거미를 숨겨놨습니다. 너무 사실적으로 생겼어요. <laughs> 먹다가 자꾸 깜짝깜짝. 음, 엄청 달아요. 음. 음.
이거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 세포가 한 거예요. <laughs>
술 같지 않은데요? <laughs> 뭐 그냥 계속 먹겠는데요? 음.
저요?
한 번도 다른 알바를 본 적이 없어.
아니야. 다 알바들이 다 쇼컷에 비슷해서 사람들이 다 같은 사람인 줄 안.
아니야, 진, 아니야. 아니, 나도 안면 인식이 제대로 바,
저 광장티비 봤는데 아닌데? <laughs> 광장티비에 나올 거잖아.
아, 진짜라니까?
사장님, 천부 축하드립니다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쟁반하나만 수다님이다.
스키바 어디로 가야 될까요?
리액션만 하면 되나요?
네, 동영 씨가 일할 때 그 왔더라고요. <laughs>
역시 헷갈리셨습니다.
응, 광장티비는 모든 걸 기록한다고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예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네요.
다치면 큰일 난다고요. 조심. 이제 열매가 없으면 누가 치워주냐고. 수습하시는. 리얼.
셔츠 선생님이 셔츠 시키셨더라고요. 굳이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. 오랜만이에요.
입니다. 저는 너무 영광이에요. 진짜 행운아.
행운아, 행운아.
행운아. 잘 먹었습니다. 음, 먹고 나면 또 먹고 싶은 맛이에요. 육 개월, 육 개월. 긴 기다림이죠.
사실 커피를 뭐 어떤 사람들은 따뜻하게 마셔야지 커피를 마실 줄 안다라고 하는데, 정확히 말하면은 따뜻한 커피가 커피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을 설명하기에 좋은 건 맞는데, 뭐 그렇다고 시원한 커피를 못 마시는 건 아니거든요.
아.
그래서.
와, 사인 받았어요.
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입니다, 광장장님들.
뭐지? 갑자기 할로윈 특별 헌팅인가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제가 광장 할로윈을 위해서 이거 쓰고 그래 뭔가 예쁘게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다이소가 역시 다이소 다이소 최고 진짜. 오늘 할로윈 끝난다고 할로윈 물품 다 버리고 크리스마스 물품으로 다 채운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루돌프로.
있잖아요?
생강 좋아하세요?
아니요? 안 먹어요, 생강.
그럼 안 되겠네요.
하지만 생강이 나을 수 있잖아요. 정말 말 그대로 생강 같겠네요. 몸이 뜨끈해지고 있어요. 이거랑 이것만 마셔도 <laughs> 충분할 정도. 감기 걸렸을 때 너무 술 마시고 싶으시면 어떤 감기도 나을. 근데 아 자꾸 계속 찍으시니까 뭔가 더 아, 뽑아내야 될 것 같고 끌어내야 될 것 같고.
너무 맛있어요.
향긋해요.
최고. 너무 맛있다.
미수한테 들었어요.
어, 너무 감사해요.
아, 오픈 파티에 초대해 주세요.
초대하겠습니다.
예, 솔다방 또 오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뭐랄까 뱅쇼처럼 몸이 약간 안 좋을 때 먹으면 딱 좋은? 뭔가 뱅쇼보다는 동양뱅 느낌. 먹는 느낌인데요.
어, 야, 약간 요즘 웃김 포인트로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한단 말이죠.
아, 정말요? 아, 제, 저를요? 아이고. 제가 뭔가 하는 말 중에 딱히 유일하게 재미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그 열매님이나 점장님이 더 낫지 않나.
네.
구독 꾹, 좋아요 꾹, 댓글은 바라지도 않아요.